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가수 겸 배우 이승기가 소속사 후크엔터테인먼트와 음원 수익 정산 문제를 놓고 팽팽히 맞서고 있는 가운데 가수 김완선 역시 십삼 년간 수익금을 단 한 푼도 정산받지 못했던 사연이 전해져 모두를 경악에 빠뜨렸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방송된 채널A 행복한 아침에서는 김완선과 이모 고, 고, 한백희 씨의 갈등을 본격적으로 다뤘습니다. 해당 회차에서 행복한 아침은 가수 김완선이 자신의 매니지먼트를 담당한 이모에게 십삼 년간 수익금 단 한 푼도 정산받지 못했다라면서 그의 사연을 행복한 아침은 김완선은 천구백팔십육 년 데뷔 이후 천구백구십팔 년 결별할 때까지 십삼 년간 정산을 단 일 원도 받지 못했다라고 밝혔으며 당시 한 달 평균 십억 원, 매년 백억 원 이상을 벌었던 김완선은 어림잡아도 천삼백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알려졌으나 돈의 행방을 전혀 몰랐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어 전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사월 십사일 방송된 엠비씨 무릎 박도사에 출연한 김완선은 이모이자 과거 매니저였던 한백희 씨에 대한 이야기를 털어놓으며 차라리 이모가 본인에게 돈을 썼다면 덜 억울했을 것이라고 운을 뗐습니다. 김완선은 이모부가 사업을 하셨는데 그쪽에 돈이 많이 들어간 것 같다 라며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공종선 대중문화 전문기자는 이모도 사계절을 옷 두 벌로 버텼고 아파도 병원을 안 갔을 만큼 돈을 아꼈다. 돈은 모두 이모부의 사업에 들어갔다 라며 이모부는 사업 실패로 전 재산 십사억 원을 탕진하고도 빚이 남았다. 김완선의 돈도 모두 이모부의 빚을 갚는 데 쓰였다 라고 정황을 공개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 은퇴를 선언했던 일에 대한 질문에 김완선은 당시 은퇴는 이모가 계획한 거짓 은퇴였다 라며 나를 아시아의 가수로 키우고 싶었던 이모가 해외 활동을 앞두고 쇼핑한 것이 없나 고민하다가 은퇴를 결정했다 라고 말해 현장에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어 김완선은 진실을 알고 있기에 은퇴 발표를 하는 게 너무 싫었다 라면서 은퇴 발표를 하며 울었던 건 슬퍼서가 아니라 싫어서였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날 방송에 따르면 김완선의 가수 은퇴 이후 지병이 있던 한백희 씨는 자주 응급실을 다녔으나 가까운 지인이 없어 그의 병원비는 전부 김완선의 몫이 됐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때 저에게 돈을 주셨으면 이런 상황까지 안 왔을 거 아니냐고 말했다. 이와 관련해 김완선은 그때 이모에게 왜 그때 저에게 돈을 안 주셨어요? 근데 그게 마지막 대화가 됐다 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때 이모는 미안하다라고만 하셨다. 이천십사 년 팔월 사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여유만만에 출연한 김완선은 전성기 시절 수입이 얼마나 되느냐 라는 질문을 받고 내가 직접 본 적이 없다. 나도 듣기만 했었다 라고 답했습니다. 이에 엠씨 조영구는 그때 당시 한 달 수입으로 집 세 채를 살 수 있었다고 들었다 라면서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한 달에 십억 원이 넘는 돈을 한 달에 벌어들인 것이다. 이어 엠씨로부터 힘들게 번 돈을 받지 못한 게 억울하지는 않았냐 라는 질문을 받은 김완선은 그때는 정말 어려서 돈에 대해 잘 몰랐다 라면서 그냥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것에 만족하고 행복해했다 라고 말했습니다.
라고 해석했습니다.
최근 한 기자의 제보로 김완선과 이모 한백희 씨 간에는 수익 배분 문제 외에도 갈등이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모두 이모의 안목이었다 라며 김완선의 의지로 활동한 곡이 없었음을 밝혔습니다. 한 기자는 춤과 음악에 김완선의 선택이 들어가지 않았다. 정규 세집 앨범부터 극심한 슬럼프에 빠진 김완선은 당시 점점 자신의 존재 자체를 부정했다고 전해져 사태의 심각성을 더했습니다. 성인이 돼서야 정산이 잘못된 것을 인지한 김완선은 결국 천구백구십팔 년 이모 한백희 씨와 결별했습니다. 한 씨와의 결별 이후 오히려 승승장구하기 시작한 김완선은 다섯 집에 수록된 삐에로는 우릴 보고 웃지가 히트를 치면서 여가수 최초 단일 앨범 백만 장 판매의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모로부터 홀로서기에 성공한 이 시기에 한 씨가 지병으로 사망하면서 김완선은 돌연 슬럼프를 겪었고, 이와 관련해 홍종선 대중문화 전문기자는 김완선은 슬럼프로 이천칠 년 은퇴설까지 불거졌다 라며 미국 하와이에 갔는데 이모 생각만 하염없이 났다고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천구백육십구 년생으로 올해 나이 오십사 세인 김완선은 천구백팔십육 년 십칠 세의 나이로 데뷔 이후 다수의 히트곡을 보유, 한국의 마돈나라는 수식어를 처음 얻은 대한민국 최초이자 당대 최고의 여성 댄스 가수입니다. 대한민국 대중가요계 섹시 콘셉트를 본격적으로 정형화시킨 가수로 평가받는 김완선은 노출에 의한 노골적인 섹시 콘셉트가 아닌 특유의 농염한 표정 연기로 섹시한 분위기를 어필하며 당시 신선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김완선은 특히 천구백팔십 년대 중후반부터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는 장르를 넘어 한국 여성가요계를 인기로 완전히 평정한 인기원 톱 가수였으며 댄스 실력으로는 대한민국 여가수 역사상 역대 최고라고 할 수 있는 그는 지금까지도 건재한 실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쇼예능 프로그램의 모습을 비추기 시작한 김완선은 이천십오 년 에스비에스 예능 불타는 청춘에 출연해 큰 사랑을 받았고, 해당 프로그램을 통해 이천십오 에스비에스 연예대상에서 신인상을, 이천십육 에스비에스 연예대상에서는 배우 김광규와 함께 베스트 커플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이천 년 의류 사업가로 변신, 패션계에도 발을 디뎠다가 이천오 년 아홉 집 앨범을 끝으로 자취를 감추었던 김완선은 이천육 년 이모 한백희 씨의 사망 이후 미국 하와이로 건너가 어학연수를 마치고 이천팔 년 하와이 커뮤니티 칼리지 지역단위 대학 에 입학해 디지털 아트를 전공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데뷔한 탓에 소홀했던 학업을 다시 시작하기 위해 뒤늦게 대학에 등록한 김완선은 배움에 대한 열망이 강해 전 과목 대학점이라는 좋은 성적을 거뒀다고 전해졌습니다.
하와이에서 미술 전문 학교에 다니며 자신의 팬사이트에 전공 수업 과제물로 쓰인 그림과 사진 십여 점을 공개해 화제를 모은 김완선은 이천칠 년 국내 한 매체가 하와이로 가서 취재했을 당시 새 앨범 준비 중에 사기를 당했으며 음악 활동의 의지를 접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천구 년 국비로 귀국한 김완선은 같은 해 오월 자신의 팬카페 완선사랑에 직접 귀국 사실을 밝히며 계획보다 일찍 한국에 온 것은 건강이 갑자기 악화됐기 때문이라고 밝혀 많은 이들의 걱정을 샀습니다. 이어 김완선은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게 될지 나도 이 세상 그 무엇도 변하지 않는 게 없는데 그 누가 자신의 미래를 장담할 수 있겠나 라면서 그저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내 마음이 원하는 길을 최선을 다해 걸어가야 한다는 것만 알고 있을 뿐이다 라고 덧붙였고 이후 이천십일 년 육 년의 공백을 깨고 가요계에 복귀했습니다.
잘 모르겠다.
얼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